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교회 유형욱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오늘 벌써 2021년도 6월 첫째 주일 아침입니다. 벌써 2021년도 반이 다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서 변함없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삶이 되시길 바라고, 성도에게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6월 첫째 주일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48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예전에 3, 40년 전에 이 한국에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좀 안 좋게 부르는 표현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예수쟁이라고 불렀습니다. 저는 이 표현이 굉장히 익숙해요. 왜 익숙하냐면 저희 아버지가 이 표현을 많이 썼거든요. 저희 아버지가 교회 다니는 사람들 좀 무시하고 욕하면서 항상 이 표현을 썼어요. 저 예수쟁이들 말이야. 여러분, 그런데 저는 이 표현이 너무 그립습니다. 그리고 이 표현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예수쟁이란 말은요, 예수밖에 모르는 사람들을 예수쟁이라고 그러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예수쟁이라고 그럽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만 믿는 자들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만 믿는다는 얘기는 자기 자신도 안 믿고 오로지 예수님만 믿는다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믿을 수 있는 자는 오로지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고 그 예수만 붙드는 자들이 바로 예수쟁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모두가 정말로 사람들의 인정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인정하시는 예수쟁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왜 예수쟁이라는 표현이 그립다고 말하는지 아시겠죠? 네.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요한복음 4장 후반부를 좀 보려고 합니다. 우리 지난 두 주 동안 예수님께서 이 유대 지역을 떠나서 갈릴리로 가시는 길에 그 중간에 사마리아를 통과하게 되시고, 그 사마리아 중간에 그 수가라고 하는 마을에 야곱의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는 장면을 우리가 봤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은 예수님과 대화하면서 마침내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그리고 이 여인은 자신이 물을 길러 왔던 그 물동이를 내던져 버리고 그냥 마을로 뛰어갑니다. 뛰어가서 뭘 했을까요? 마을 사람들에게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장면서부터 좀 보려고 합니다. 본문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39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시매. 여러분, 여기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마을로 돌아가서 마을 사람들에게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메시아를 증언합니다. 예수님을 증거해요. 그랬더니 많은 동네 중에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를 믿는지라 그러죠. 놀랍게도 지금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 그 여인의 증거로 인해서 예수님을 믿는 거죠. 그리고 사마리아인들은 예수께 와서 아, 예수님 우리와 좀 더 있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더 유하시기를 청했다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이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을 대하는 이 분위기를 보세요. 굉장히 편안하죠. 지금 이분이 메시아다라고 증거하는 그 여인의 말에 어떤 누구도 좀 불편해하는 기색이 없어요. 다른 말로 말해서 예수님께서 메시아다라는 사실이 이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는 어느 누구도 불편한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너무나 편안하게 예수님에게 우리와 함께 더 머무시면 좋겠습니다 하고 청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들은 직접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이들이 다음과 같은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요한복음 4장 41절에서 42절, 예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사마리아 사람들의 믿음에 큰 변화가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뭐냐면 처음에 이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믿었느냐? 이 여인의 증거로 인해서 예수님에게 관심을 갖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은 이들이 직접 뭐라고 고백하느냐? 그 여자에게 우리가 이제 네가 한 말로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 예수님이 이 세상의 구주, 즉 메시아인 것을 우리가 알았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믿고 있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자처하고 있는 이 유대인들이 가장 경멸하고 가장 무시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이들이 피가 섞여 있는 혼혈이고 혼합종교이고 아주 더러운 족속이라고 상종도 안 하고 사람 취급도 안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모습을 보면 너무나 순수하게, 너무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떤 거부 반응도 없이 바로 예수님이 이 온 세계의 구주인 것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어떤 놀라운 기적도 행하지 않았고 어떤 표적도 행하지 않았어요. 그저 이들에게 같이 있으면서 말씀을 하셨는데 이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깨닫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예수님께서 바라는 믿음이 바로 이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사마리아 사람들처럼 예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표적과 기적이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온 세상의 구주임을 깨닫고 예수님을 믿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은 사마리아에서 한 이틀 동안 머물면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나서 이제 예수님은 원래 가려고 했던 그 갈릴리로 가시게 됩니다. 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45절 말씀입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여러분, 지금 우리가 방금 본 이 43절에서 45절까지의 이 세 절의 말씀은요, 예수님의 동선이 좀 생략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 지역에서 일어난 일들을 아주 함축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지도를 좀 봐야 되는데, 예수님은 이 유대 지역에서 갈릴리 지역으로 가시면서 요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시죠. 그리고 갈릴리 지역에 맨 처음에 나오는 마을이 바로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위에, 바로 옆에 가나가 있죠. 그리고 좀 더 옆에 보면 가버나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 위치를 알고 좀 보셔야 됩니다. 지금 44절에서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라고 하신 이 말씀은요, 요 첫 번째 갈릴리의 첫 번째 마을인 나사렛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는 요 나사렛에서 일어난 일을 지금 요한복음에서는 생략했는데요. 요 내용이 누가복음 4장 14절에서 30절까지의 내용이 잘 나와 있는데 요 내용을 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에 처음 이 나사렛 마을에 가게 되시고 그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시죠. 그리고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메시아임을 사실은 증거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 예수님의 놀라운 말씀을 들었던 이 나사렛 사람들의 반응이 이와 같습니다. 누가복음 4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가셔서 그 회당에서 굉장히 놀라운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고 있는 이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은혜로운 말씀을 듣고 바로 무슨 말을 하느냐? 이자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요셉의 아들 아니냐? 라는 말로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게 무슨 말이에요? 네가 지금 그 요셉의 아들 아니냐? 네가 언제 선지자가 됐어? 네가 선지자인 것을 우리에게 알리려면 지금 우리가 소문으로 들었던 그 가버나움에서 행한 그 이적을 좀 해봐. 여러분, 이게 이 사람들 반응이었어요. 결국 이 나사렛 사람들은 이 자신들의 이 예수님에 대한 선입견을 가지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도 않고 믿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알고 있는 선입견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다 무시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사렛 사람들의 이러한 태도에 대해서 예수님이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누가복음 4장 24절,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라고 지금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들의 그 강한 선입견을 가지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못하고 믿지도 못하는 자들의 특징은요, 바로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요, 그 자신들의 그 강한 자존심이 조금이라도 손상이 가면 바로 분노를 가지고 자신들의 이 자존심을 건든 상대방을 물리적으로 공격하고 폭력까지 사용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그냥 믿지 않는 데서 멈추지 않고 예수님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4장 28절에서 30절 말씀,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서 지나서 가시니라. 여러분, 지금 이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보다 자신들의 자존심이 더 중요한 거죠. 여러분, 이 사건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나사렛을 떠나서 가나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나에서는요, 예수님을 예루살렘에서 본 사람들이 있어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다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내용을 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45절의 이 3절 말씀에 압축해서 이야기를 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야기가 바로 가나에서 벌어지는 사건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 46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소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이 나사렛에서 가나로 가셨다고 하는 이 소문이 가버나움까지 다 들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가버나움에 있었던 이 왕의 신하, 굉장히 고위 관리죠. 왕의 신하가 이 소식을 듣고 지금 자기 아들이 죽게 된 상황 속에서 부랴부랴 지금 예수님께로 한 걸음에 달려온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지금 가버나움으로 내려오셔서 지금 죽어가는 내 아들을 조금 살려주십시오라고 간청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왕의 신하는요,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알고 지금 이런 간청을 하고 있을까요? 아마도 소문을 듣고 어떤 병도 고치는 능력 있는 선지자다라고 생각하고 아마도 지금 예수님에게 왔을 것입니다. 지금 이 아버지는 죽어가는 아들 때문에 지금 어떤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지금 예수님 앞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아주 생뚱맞지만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세요. 요한복음 4장 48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지금 이 흐름에 봤을 때 지금 이 말씀이 연결이 되세요? 굉장히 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지 않으세요? 지금 자기의 아들이 죽어가고 있는 지금 상황에서 왕의 신하가 와서 지금 다급하게 예수님에게 지금 이런 간청을 하고 있는데 다짜고짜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지금 예수님께 다급히 와서 자기 아들이 지금 죽어가고 있다고 간청하고 있는 이 왕의 신하의 요청을 예수님께서 왜 들어주셔야 하죠? 예수님께서 어떤 책임이나 의무가 가지고 계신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와가지고 지금 자기 아들 죽어간다고 지금 고쳐달라고 요구하면 가서 이 요구를 들어줘야 될 어떤 책임이나 의무가 계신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병들어서 죽어가는 그 병을 고치러 오신 분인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뭔가요? 요한복음 4장 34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여러분, 양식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거죠. 내가 이 땅에 온 가장 중요한 목적은 바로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뜻을 온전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그렇다면 아버지의 뜻이 뭐죠? 아버지의 뜻은 바로 아버지가 보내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영혼이 죄사함을 받고 영원히 살도록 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결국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가 보내신 메시아임을 믿게 하는 것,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믿도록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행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것보다 자기 삶 속에 닥친 문제 해결이 더 중요한 거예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인지를 믿는 것에는 관심이 없고 온통 자기가 다급한 문제만 예수님 앞에 꺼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부득불 이 상황 속에서 이 왕의 신하의 아들을 살려주시는 이 표적을 통해서 이들을 믿게 해야 되는 사실에 대해서 굉장히 한탄스럽게 생각하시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4장 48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왜 이 말씀을 하셨는지 이제 이해가 되셨죠? 이 말씀을 하시고 나셔서 그리고 그 다음에 예수님은 이 왕의 신하에게 다음과 같이 말을 합니다. 요한복음 4장 49절에서 50절 말씀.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여러분, 지금 이 왕의 신하의 관심은 오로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으로 오셔서 자기 아들을 죽기 전에 살려주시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다짜고짜 또 신하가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다급해하는 왕의 신하에게 딱 한마디 하세요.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라고 한마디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 이 왕의 신하라면 이렇게 한마디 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지금 장난하십니까? 지금 제 아들에게 오셔서 내 아들의 상태를 보시고 지금 내 아들의 몸에 손을 얹고 뭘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여기서 그렇게 한마디 하시면 됩니까? 라고 혹시나 예수님에게 오히려 화를 내지 않았나 모르겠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요, 왕의 신하의 믿음을 시험하고 계신 거예요. 내가 내 아들에게 가서 그 죽을 병을 고칠 수 있다고 내가 믿는다면 지금 내가 여기서도 내 아들을 살릴 수 있다는 것을 너는 믿어야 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가라, 내 아들이 지금 살았다 라고 지금 한마디 하신 거예요. 놀랍게도 왕의 신하는 그 예수님의 한마디 말씀을 믿고 그 자리에서 바로 고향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집으로 내려가는 그 길에 하인을 만나서 자기 아들이 살아났다는 소식을 듣게 되죠. 요한복음 4장 51절 53절 말씀입니다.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 때인 줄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아멘. 여러분, 결국 예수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라고 말씀하신 그 순간에 죽어가는 아이가 살아났다는 사실을 왕의 신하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로 인해서 왕의 신하와 그의 집안이 다 믿었다고 지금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이들이 예수님을 믿은 것이 무엇으로 인해서 믿은 거예요? 결국 예수님이 자신의 아들을 고쳐주신 이 표적을 가지고 믿은 것이죠. 그것도 멀리서 가나에서 말 한마디로 가버나움에 있는 자기 아들을 고쳐준 이 표적을 통해서 이들이 믿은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은 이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들은 내가 이렇게 표적을 보여줘야 나를 믿는구나 라고 한탄하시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 이 4장 후반부의 내용을 통해서 어떤 표적이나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 것을 우리는 꼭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놀라운 표적이나 기적과 같은 그런 체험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온 세상의 구주인 것을, 메시아인 것을 믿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혹시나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의 믿음이 이전에 어떤 특별한 경험, 어떤 체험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계신다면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예수님을 믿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어떤 기적이나 표적을 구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깊이 있게 믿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가 예수님만 붙드시는, 예수님이 인정하는 예수쟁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